말고 다른 애수들이 있어. 여기 제압되었어요. 아! 응? 그래, 그래. 쟤 오십 남았는데?
얘는 컷. 아니 다 리피터네?
여기 플랫라인.
잠시만요. 갈게요.
아, 애쉬 개피?
애쉬 어디 있길래?
여기. 얘는, 얘는 다른 앤데?
아 확인.
말고 다른 애수들이 있어.
다컷. 올라왔다 위에. 피 좀 채워줘.
친구야. 어, 날아갔는데? 쉴드 채울걸.
그러게요. 여기 애들 더 있을 거임. 여기 한 놈 컷.
김민기, 성격 개시.
살리고 있다.
음.
뭐야 얘. <laughs> 반가워.
올라가네.
<laughs>
뭐지?
꺽 맛있네요.
맛있겠어요.
어우 너무 맛있다.
부럽다요. 윙맨 보신 분.
없습니다. 그럼 도망간 애 잡으러 갈까요?
윙맨 보신 분. 네. 영발이었고.
제 것 나눠드릴게요.
어, 냠냠.
바로 들어가자잉.
이다.
앞에 있다.
오른쪽 머리 위로 갔다. 아, 미안해요. 왜 안 맞죠?
윙맨 잘 맞춘다면서.
이거 윙맨 아닌걸?
윙맨보다 더 맞추기 쉬운 샷건 아니냐고.
아니, 아니, 이게 더 어려워.
아무튼 그게 더 어려움?
이게 더 어려워.
어우. 음, 여기 한, 아, 싸운다.
어, 있다, 있다. 아씨, 내가 왜 라이프라인을 했지?
너네가 싸우면 나도 끼지. 이 사운드.
저는 매우 멀어요. 나도 때리고 싶어요.
저 핏반 중.
레이스는 죽었고.
Nice. Nice 컷.
웅아.
Good.
음.
내가 먹어야지.
얘네가 먼저 나오겠는데.
선생님 사격 개시.
오.
사격 개시해요.
하나 필.
하나는 필이 일이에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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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. 얘는 죽었어요.
Good.
냠냠 꽉깡. 어, 이건 뭐야, 근데 색깔?
So delicious.
근데 왜 아무도 윙맨 안 들고 있지?
그것은 버거총이기 때문이죠.
아니, 아까까지만 해도 윙맨 많았는데? 아, 보여드리라 했는데 말이죠.
어, 왔다. 천천히 보여주시죠. 일단 이 녀석 좀 잡고. 문이 여기가 아니네.
화이팅. 제가 뛰었어요. 아!
<laughs> 뭔 일 있으세요?
내가 떨어지자마자 <laughs> 애가 죽었네.
<laughs> 여기 어딘데?
나나나.
아카님은 지슈라 안 쓰시나요?
지슈를 안 씁니다. 감사합니다. 하나 필.
아니, 씨, 괜히 핑 돌았네.
제 오른쪽에 있네요. 화이팅.
어, 나 큰일 났다.
어?
<laughs> 달려버리기.
이거, 이거 맞아? <laughs> 애쉬, 애쉬. 여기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?
아.
어우, 버텨줄 수 있나요?
나
아니면 더 나오셔도 돼요. 좀 더. 여기서 막죠.
가는 중.
큰일 날 뻔했네.
아, 비명패. 아깝다.
위에 있다 이거.
나 때릴 거야? 아.
한 명 노갑이고요.
안 보이고요.
도망가고요, 아래로.
어, 너 윙맨! 너 윙맨!
Nice.
윙맨, 윙맨, 윙맨. 아씨, 한창이 없네.
Yummy. 마녀님은 프로냐고 잘한다고요? <laughs> 마녀님 프로예요?
제가요?
예.
저 언제 프로 됐대요?
프로냐는데요?
<laughs> 아니, 윙맨 프로만 잘 쏘지 않아요. 가끔 잘 맞는다고.
프로는 윙맨을 못 쏜다?
프로만. 여기 누가 날아왔, 날아왔는데?
논란. 그러게요.
여기 날아왔는데? 응? 뭐? 응, 안녕? 응? 기다리고 있는데? 왜 안 와?
<laughs> 더 먼 곳으로 떠났어요, 얘네.
와, 이걸 안 오네.
그, 우리는 이것을 이제 못 왔다라고 <laughs> 표현하기로 했어요. 오지 못할 강을 건넜다. 약간,
와, 반대 방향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. 윙맨 또 못 써봤고.
왜?
한창이야? 있다. 어, 제 쪽으로 내려왔어요.
그래요? 그러네.
네. 어, 개필인데?
저 가고 있긴 해요.
아, 정면으로!
저 한 명도 노갑이에요. 끝. 두 팀 남았어요.
갑자기 안 맞네. 갑자기 안 맞네. 이상하다.
갑자기 안 맞는 거 맞죠?
음.
아까까진 잘 맞았는데.
아이, 아이, 근데 한 명 잡았다고요?
음, 오케이. 인정.
반 정도는 잘하지 않았나? <laughs>
어, 두 명 남았는데.
저도?
도망쳐.
어? 가볼까요?
뭔가 위에 있을 것 같아요.
일로 올 것 같아요. 여기 케어 패키지랑 제 보급이랑 다 있음.
그러면은 거기서 적을 만나면 소리를 질러주세요.
오케이. 오, 황금 백패. 오, 좋아요. 아, 맛있고요.
여긴 조용하고요.
나 이렇게 대놓고 먹고 있는데 애들 안 올까?
여기 너무 조용하고요.
여기 왔다!
그래요? 가는 중.
<laughs> 아, 너 봤어? <laughs> 쭈그린 거. <laughs> 야.
호이자. 자, 걔네 떨굴게요.
너네 뒤 조심해야 돼.
어. <laughs>
야, 너네 뒤 조심해야 돼. 나 쏠 때가 아니야, 너네.
큰 거 온다. 하나 필.
응.
요.
아, 또 먹었다. 내가 다 먹었다.
잘하시네. 근데 왜 윙맨은 안 쓰시고? <laughs>
여기 또 있다. 어. 살고 싶어요. 여기 누가 사람 소리.
걔 마연님이 잡은 거.
살았다, 얘. 얘 살아가지고.
음.
어? 어디 갔지?
하나 잡았어요. 여기 한번 녹아. 화이팅.
여기 두 명. 한 잡았고. 제 위에.
끝.
아우.
지지.
아깝다. 내 윙맨으로 잡았어야 했는데.
뭔가 슈퍼 어스치 킹이 돼버렸어. <laughs> 까비. 이거 저 아까 다 잡았으면 이번 판 센지였을 듯?